삼월, 사월 말띠 운세, 숫자가 천복을 부른다. 오늘은 남은 삼월과 사월의 말띠 운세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기는 기묘월과 경진월이 겹치는 말띠에게 도전과 기회가 동시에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돈과 명예, 인간관계까지 기회를 잘 활용하면 재물이 따르고 실수하면 손실도 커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띠의 재물운을 함께 살펴볼까요? 남은 삼월의 재물운은 기묘월로 정인과 상관운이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때 성장할 기회를 주기도 하지만 예상치 못한 돌발적인 위험도 동반합니다. 구일과 이십일 말띠에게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행운의 방향은 동쪽이며 금전운을 극대화하는 숫자는 사와 구입니다. 이 시기의 특징은 뜻밖의 금전적인 기회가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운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들어온 돈도 한순간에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몇 년 전 부동산 중개업을 하는 한 말띠 고객이 있었습니다. 삼월 어느 날 한 고객이 찾아와 급매로 나온 상가 건물을 추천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띠 중개사는 적당한 매물이 떠오르지 않는다며 다음에 연락드릴게요 하고 넘겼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 다른 중개업소에서 그 고객에게 딱 맞는 매물을 소개했고 바로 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중개 수수료만 해도 삼천만 원 이상, 그 돈이 눈앞에서 사라진 겁니다. 이분이 제게 찾아와 이런 말을 하더군요. 그때 제가 조금만 더 신경을 썼더라면 삼천만 원이 제 손에 들어왔을 텐데요. 왜 하필이면 제가 피곤했던 날 그런 기회가 온 걸까요? 여러분들, 기회는 우리가 원할 때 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기회가 왔을 때 잡느냐 놓치느냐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사월의 재물운은 한마디로 지키는 자가 돈을 불리게 됩니다. 사월은 경진월입니다. 재물과 문서운의 방향을 아주 강력하게 받습니다. 삼월, 사월 행운의 숫자는 똑같이 사와 구를 쓰시면 좋고요. 이 흐름을 잘 활용하면 금전적 기회와 재물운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한다면 삼월은 동쪽, 사월은 서쪽에서 만나보십시오. 로또를 하거나 숫자를 선택해야 한다면 재물에 관련된 사와 구를 고려해 보십시오. 이 숫자가 왜 중요할까요? 수비학에서는 사는 기반을 다지는 숫자입니다. 금전적인 기초를 다지고 안정적인 흐름을 만드는 힘을 가집니다. 쉽게 들어온 돈이 쉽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자리에서 돈을 불리는 시기입니다. 사월은 단기적인 한탕보다는 길게 보고 움직여야 하는 달입니다. 부동산, 문서, 계약, 투자 등 숫자 사는 완성과 전환의 숫자입니다. 사월 구일은 재물운이 결정이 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돈이 나갈 사람은 나가고 들어오는 사람은 들어오는 날입니다. 무심코 지나가면 기회도 사라집니다. 준비된 말띠만이 이 숫자의 혜택을 받게 될 겁니다. 사월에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 시기는 환절기로 운이 함께 바뀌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준비하는 과정으로 아주 중요한데요. 또한 직관력이 강해지는 시기이므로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자신의 감각을 믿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계약이나 돈과 관련된 일이 있다면 서쪽 방향을 활용해 보십시오. 운이란 흐름을 알고 활용하는 자에게만 따라오는 법입니다. 이제 남은 삼월과 사월은 투자와 금전 관리에 있어 신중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돈거래를 조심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뿐만 아니라 가까운 사람과의 돈거래도 반드시 신중해야 합니다. 이제 남은 삼월과 사월, 여러분들의 선택과 행동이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시간입니다. 기회를 잡고 실수를 줄이며 행운을 맞이하는 한 달을 보내십시오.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